자, 다음 문제 봅니다. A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주어져 있니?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주어져 있으니까 너는 뭐 A 대신에 그냥 가장 간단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보자. 그 이분의 일 생각해 보면 A 빼기 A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누구 빼란 얘기야? 이분의 일분의 빼란 얘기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로 바뀌겠죠? 그럼 이 전체는 지금 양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지. 그럼 즉 이 범위에서 a 마이너스 a분의 일 값이 지금 양수란 얘기네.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? 그럼 얘는 지금 뭐 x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어차피 양수고, 그럼 여기서 x 플러스 사가 지금 누군지 알아보려면, 자, x가 지금 누구냐면 a 마이너스 a분의 일인데 너의 제곱인데 여기에 플러스 사를 했대. 그럼 플러스 사를 했다는 얘기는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이 플러스 a제곱분의 일 더하기 사로 바뀌어서 얘가 지금 a제곱 플러스 이에 얼마? a제곱분의 일 이렇게 바뀌게 되죠? 그럼 얘는 a 플러스 얼마가 돼? a분의 일 전체의 제곱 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잖아. 그럼 여기서 a 플러스 a분의 일은 양수야 음수야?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계산해 보면 얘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너는 플러스 어차피 음수지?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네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전체는 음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다고. 자, 따라서 이제 마무리합니다. 자, 루트 x라 그랬으니까 루트 x에 x 대신에 누구 갖다 집어넣을 거야? a 마이너스 a분의 일 갖다 집어넣어야 되고 빼기 루트, 자, 우리가 x 플러스 사를 지금 너라고 구해놨으니까 a 플러스 a분의 일 전체의 제곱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? 그럼 얘는 다시 절대값 a 마이너스 a분의 일일 거고 빼기 절대값 a 플러스 a분의 일 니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죠. 자, 그럼 보자. a 마이너스 a분의 일은 누구였어? 양수였지. 그럼 얘는 양수가 됐었고 얘는 음수니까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돼? 얘는 그냥 나오고 a 마이너스 a분의 일로 나올 거고 얘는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 있다. 플러스 a에 a 플러스 일 니가 된다는 얘기죠? 그럼 얘랑 얘랑 없어져서 a 더하기 a니까 얼마? 이에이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.